법원 입장에서 보면 신청서 접수하기 바로 전달에 월소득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은 월소득에서 생계비를 뺀 금액을 변제금으로 매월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월소득은 적을수록 생계비는 많을수록 월변제금은 줄어들게 됩니다. 저희는 의뢰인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월소득은 낮출 수 있는 한 낮추려고 하고 생계비는 높일 수 있는 한 높이려고 노력합니다. 월변제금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런데 법원은 반대입니다. 법원은 채권자의 이익까지도 고려하기 때문에 월소득은 높이고 생계비는 낮추려고 합니다. 월변제금을 낮추려는 저희와 반대되는 입장에서 법원은 월변제금을 높이려고 하는 겁니다. 법원과 저희는 매번 이런 줄다리기를 합니다. 이 관계를 이해하신다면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직전에 월소득이 갑자기 확 줄어들었을 때 법원과 저희가 어떻게 반응할지 예상되실 겁니다. 저희는 당연히 줄어든 소득을 기준으로 개인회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법원은 개인회생에서 변제금 낮추려고 고의로 월소득을 줄인 것이 아닌지 의심합니다. 이러한 경우 보정은 무조건 나오고 또 조건부 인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뢰인은 개인 사업자인데 회사에 출근해서 회사 일을 하고 사업소득을 받는 분이었습니다. 원래는 매월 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근무하는 회사의 경영 악화로 매월 삼백만 원을 받게 된 겁니다. 월소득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겁니다. 이미 채무가 상당하였기 때문에 이백만 원이나 줄어든 소득으로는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에게 의뢰를 하셨는데요. 저희는 당연히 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변제계획안을 작성해서 신청서를 접수했습니다. 그리고 소득과 관련해서 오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줄어든 이유를 소명하는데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이, 삼 개월 후에 신청하는 것도 고려해 봤으나 의뢰인의 사정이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이, 삼 개월 후에 신청하더라도 동일한 이슈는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법원 입장에서 보면 신청서 접수하기 바로 전달에 월소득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겁니다.
법원에서 당연히 보정이 나왔습니다. 보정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채무자의 수입이 최근 급감한 점을 감안하여 수입 상황 보고서를 아래 양식을 참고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수입 상황 보고서에 허위의 내용을 기재할 경우 채무자회생법 제육백사십구 조 제오 호에 의거 보고와 검사 거절의 죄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입상황 보고서에도 그 내용에 허위가 있을 경우 어떠한 불이익을 받게 되더라도 이의가 없음을 확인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좀 무서운데요. 그런데 이 보정을 보면 저희와 같은 전문가의 눈에는 두 가지 의미가 보입니다. 첫 번째는 법원에서 월소득을 허위로 제출하는 경우를 매우 엄중하게 바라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오백사십구 조 보고와 검사 거절의 죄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 줄 수 있습니다. 징역형까지 나올 수 있는 범죄입니다. 두 번째는 보정의 내용과는 정반대로 수입 상황 보고서를 잘 작성해서 제출하면 삼백만 원의 소득을 인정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의미도 캐치할 수 있습니다. 회생위원님이나 판사님께서 만약 월소득을 삼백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으로 하겠다고 마음먹었다면 월소득을 오백만 원으로 수정한 변제계획안을 제출하라는 보정이 나옵니다. 물론 백 퍼센트 통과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수입상황 보고서를 제출하라는 보정은 잘 제출해서 설득력이 있다면 인정을 해줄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수입상황 보고서 잘 작성해서 제출했고요. 월소득 삼백만 원을 기초로 한 변제계획안을 인가까지 받았습니다. 현재 의뢰인께서는 변제금을 잘 납부하고 계십니다. 변제계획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월소득 빨간색 박스 삼백만 원입니다. 생계비는 파란색 박스 백사십사만 육천 원 정도인데요. 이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도 신청 사건입니다. 추가 생계비로 이십만 원을 더 인정받은 겁니다. 변제기간은 녹색 박스 삼십육 개월입니다. 다만 조건부 인가입니다. 이렇게 개인회생 신청을 앞두고 월소득이 큰 폭으로 줄어드는 경우 조건부 인가는 감수하셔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직전에 월소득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법원에서는 의심을 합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이를 잘 소명하면 됩니다. 소명만 잘 된다면 줄어든 월소득을 기준으로 개인회생 진행 가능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